읽어주는 교과 다섯째 날 8월 21일 목요일 율법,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약속. 로마서 3장 20에서 24절을 읽어보라. 바울은 십계명을 지키는 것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한다. 그렇다면 계명은 우리의 삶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 모세의 글에서 십계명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한 히브리어 다바림의 문자적 의미는 계명이 아니라 말씀이다. 이 말씀인 다바르는 약속이라는 의미로도 사용될 수 있다. 그렇기에 다바르는 여러 본문에서 약속이라는 개념을 표현하는 명사 또는 동사로 번역되었다. 엘렌 화잇은 십계명의 역할에 대한 통찰을 제공한다. 10개의 계명은 10개의 약속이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으로 이해해야 한다. 그 약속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 다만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로마서 10장 4절을 읽어보라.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라는 바울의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의 마침이라고 말하지만 이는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폐지하거나 없애신다는 의미로 한 말이 아니다. 오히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목적이자 의도라는 의미이지 그분의 속죄 희생이 율법의 유효성과 영속성을 종식시킨다는 의미는 아니다. 반대로 바울은 율법의 중요성, 율법의 정당성, 율법의 영원한 권위에 대해 말한다. 텔로스라는 단어는 주로 목적과 목표 지향적 의미를 담고 있으며 시간과 관련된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율법의 진정한 의미와 목적을 열어 보이는 열쇠이다. 따라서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무효화하거나 대체하셨거나 폐지하셨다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리스도는 율법의 목적이자 율법이 가리키는 바로 그분이다. 교훈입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해해야 한다. 약속은 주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한다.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묵상. 율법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율법이 우리를 예수께로 인도한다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적용. 하나님의 율법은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 우리 자신의 어떤 것을 드러냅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율법과 복음. 율법이 사람에게 죄를 나타내 보여주기는 하지만 치료해 주지는 못한다. 율법은 순종하는 자에게 생명을 약속하는 반면에 율법을 범하는 것이 죽음임을 선고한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죄의 선고와 더러움에서 사람을 해방시킬 수 있다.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였으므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자신의 속죄 제물로 믿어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 사람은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용서를 받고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 각시대 대쟁투 467. 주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율법을 주시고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못된 관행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율법이 주는 참된 복과 약속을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망을 바라보게 하옵소서.